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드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쉐보레 의 트렉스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쉽고 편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는 부담 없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 소형 SUV 차량입니다. 소개해 드리고 있는 트렉스 차량은 가솔린 모델로서 디젤 소음이 없으며 매연 걱정 없이 마음 편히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사회 초년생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차량이며 4인 이하 가족분들께선 패밀리카로 이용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는 가솔린 소형 s u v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트랙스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저희 바른들려 매장 방문하시면 직접 시운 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트랙스 가솔린 모델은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무리하게 달리지 않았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LTZ 모델이다 보니 풍부한 옵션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으며 부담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솔린 소형 SUV 트랙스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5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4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랙스 1.4 LTZ 모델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 거리는 약 114,200km를 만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가솔린 소형 suv 트랙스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트랙스 가솔린 차량입니다 트랙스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약 114,189km를 달린 트랙스 차량입니다. 트랙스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트랙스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렉스 가솔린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1 1 4 2 0 7 k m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루밀러, 마이링크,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앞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접이식 사이드 미러. 후방 감지 센서 루프 트랙스 가솔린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트렉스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렉스 가솔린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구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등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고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펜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트랙스 가솔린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내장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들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40% 가량 남아 있습니다 결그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50% 가량 남아 있습니다 결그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트랙스 가솔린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렌딜러 대표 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렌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트랙스 가솔리 모델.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됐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성능 기록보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부족함 없는 옵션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랜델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